아이고 공주님. 아이고 공주님.
<laughs>
<laughs> 내년까지 이 모습 입었네.
엄마 봐봐. 어? 뭐?
Hesonni bu kuni bilan aksi uraverdi.
Akasi?
Shamollagan. Apshu mana shu shamollagan shekilli-da, ha, burilsa oqib.
Aksirdimi? Yo'q, e.
Ha, yana qarang, xo'pmi?
Xo'p, xo'p.
Ha, dushanbagacha iloji bo'lsa to'ysa.
바이바이.
기침했어?
아빠! 아빠 오늘 혜민이 생일인데 알아요?
아, 알아요.
내 생일은
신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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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발. 어.
아, 여기 신발이다.
아이고.
했어요.
그랬어요?
지금 혜민이 선물 줄 거예요.
누군데? 누구예요, 엄마? 누구가?
혜민아.
일로 앉아. 앉아서 봐.
하나, 너도 봐. 여기 뭐야? 혜민이 거? 혜민이 배 먹으면 너무 컸네.
야, 혜민이 표정 찍어봐.
아니, 여기 보고 신발 보고 기다려.
신발?
혜민아.
혜민이 신발이다. 에야야!
<laughs>
좋아? 어? 혜민아, 이거 막도나 옷 선물, 이모 선물.
어디가?
이모가 사줬어. 우와, 공주님 옷이네.
<laughs> 혜민아.
우와, 엄마가 사줬다. 와, 이쁘다.
이뻐요?
마!
<laughs> 래, 혜선아, 며칠 있으면 혜선이 생일이야.
내가 왜요?
왜? 그러지면 안 돼.
그치?
신어.
응. 얼마 안 남았지? <laughs> 참아.
우리 엄청 맛있던데.
그때는 이제 혜선이 것도 올 거야 이제.
이렇게 딱 알아요.
<laughs> 좀 크다. 아니? 일어나봐.
사이즈 맞네, 혜민이한테.
크다. 아니? 옆으로 가봐. 아이, 커요.
혜민아.
뭔데? 혜민이 공손이네. 아빠 열어줘요. 혜민이가 이거 엄청 갖고 싶었는데.
아빠 뽀뽀 먼저. 좋아요?
아빠 봐봐요.
어, 콩순이.
아빠 내 건 어딨어요?
어.
꽁꽁이, 꽁뚱이.
혜선이 걸 5일 있으면 와.
아빠 열어줘요.
알았어요.
아, 왜요?
<laughs> 어.
이거 내 거. 알겠다?
네.
아니 이거 매일 장난감. 아빠 꽁꽁이.
어. 이제 혜선이 좀 있으면 기다리면 혜선이 거 또 와. 이제. 알지?
와요요요 아이고.
<laughs>
되게 좋아하네.
아빠 선물이 제일 좋지?
네.
엄마 선물은?
엄마 선물.
엄마 선물은?
좋아요.
아빠 근데 택배는 어딨어요?
어. 응, 아빠 빼줄게. 어, 아빠.
아빠 택배는 어딨어요?
또 온다니까.
좋아?
내가 열을 거예요. 아빠 내가 열을 거예요.
응, 아이고.
아빠 열어줘. 내 혜미가 싫다.
아, 혜민이 오늘 생일이니까 봐주자. 알았지?
혜선이 선물 놓을 거니까 혜선이
내가
어, 그래.
혼자잖아.
열어주고 싶은데.
왜 무슨 일이야, 공공아.
<laughs>
아우.
<laughs> 오빠한테도 뽀뽀하고 아주 난리.
아이고.
이렇게 좋아?
<laughs>
역시 애들은 선물은 어
아빠 여기요. 이거.
날라요.
엄마가.
장난감이 최고야.
우와. 이거.
아.
아빠 이건 근데 뭐예요? 아빠 이건 뭐예요?
어, 이거 어부바 하는 거야.
아, 어부바?
아빠 눌러줄래요?
혜민아, 혜민아,
혜민이 어부바 하겠네.
아빠
어.
뽀뽀, 뽀뽀.
감사합니다. 뭐 있는데?
했어? <laughs> 혜민아, 이거 누우면 눈 감는다, 봐봐.
자, 오,
좋아요?
현민아, 여기 줘봐.
이거 어부바 해봐.
어, 어부바 하는 거야?
어부바.
응.
네.
아니, 어부바, 어부바 하는 거야.
아니, 어부바.
아니, 앞에, 앞에.
아, 이렇게 해도 되긴 돼.
응, 기다려.
근데 내일 혜민아.
기다리세요.
기다려, 혜민아. 기다려.
혜민이 어부바.
대충 일단 대충 이렇게.
와!
대충 이렇게. <laughs>
아, 분유? 이거 분유예요?
그거 말고 이거 푼 줘봐.
우유, 우유.
우유 줘봐.
근데 우유도 봐, 얘한테.
응.
내가 누구야?
아, 근데 이건 대배예요?
응. 며칠 있으면 혜성이도 또 와.
혜선이도 와, 알았지?
네.
5일만 자면 돼.
오이?
어. 그런가?
혜민아, 옷도 입어보자. 엄마, 엄마.
열어봐요.
그래, 엄마 옷도 입어봐야지. 나갈 건데?
나 이것도 가져갈래요.
그래요.
이리 와봐. 맘뚜는 옷도 입어보고 한번.
내가 재민이가
<laughs> 엄마 봐봐.
예.
이리 와. 옷 입어보래.
아이고 공주님. 아이고 공주님.
아니? <laughs>
<laughs> 내년까지 입을 수 있겠네.
엄마 봐봐.
아유, 우리 혜선이 잘 참네. 응?
어디 갔어, 이게?
혜선아, 일로 와.
어? 어디 갔어?
며칠 있으면
야, 혜선아?
찾으러 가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왜요?
맞아.
왜 거기 가?
눈치는 빨라가지고 저 새끼가 뭐야?
아니, 너무.
이리 와, 아직 혜선이 선물 안 왔어, 비행기로. 좀 있으면 올 거야.
아니, 여기 한번 보자고.
아니, 여기 택배 없어.
아니에요, 이거.
어.
이거.
여기 없어.
아니, 이거.
뭐?
뭐다.
어?
이거.
혜민이도 알게.
아, 웃기지 마. 거짓말 하지 마. 지금 모자 본다고.
진짜거든요.
거짓말 하지 마. 모자 본다. 얘 모자 보러 왔대.
네.
아이, 아니야. 그래서 선물 여기 없어. 알았지? 좀 있으면 올 거야.
아, 근데 이거 100배도 안 돼요.
응?
100배도 안 돼요.
택배 아니야. 우리 여기서 샀어. 여긴 택배 없어요.
네, 이거 쓸래요. 한번.
알았어, 써요. 이거 때문에 왔대. <laughs> 아, 진짜 귀여워.
엄마, 나 쓰고 싶어요. 엄마, 나 이거 헬멧 쓰고 싶다고요.
아이고, 혜민이가 앵간했나 <laughs> 먹고 있네. 맛있어, 우유가? 맛있어요? <laughs>
가자, 가자.
아빠 뭐야?
우리 혜선이 뭐야?
원래 모든 집에서 그런 거야.
생일자 있으면은 한 명은
응. 나중에 혜선이 생일 때도 선물 많이 받으면 혜민이 똑같을 거야.
혜선이 또 그럴 거야 아마.
아, 제발.
아이고, 아빠 손 잡는 건 참 좋아해. 그치?
나 케이크 먹을래요.
네.
안녕. 네, 나갑니다. 아빠, 나 놀고 올게요.
아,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만 해도 괜찮지 뭐.
여기, 아?
이 정도만 해도 괜찮아.
여기는 키즈 카페 있어가지고 너무 좋아요. 여기는 진짜 분위기도 좋고 키즈 카페도 있고 가격도 비싸고. <laughs> 8월에 진짜 돈 엄청 많이 나가. 결혼기념일, 혜민이 혜선이 생일. <laughs> 8월은 진짜 고생하는 날. <laughs> 어떻게 우리 8월에 만나가지고 두 달기도 8월에 났다.
8월엔 돈 많이 나가는 달입니다. 저와 로비아의 결혼 기념일이 있고 혜민이와 혜선이의 생일은 단 5일 차이죠. 마음 같아선 하루에 다 몰아서 하고 싶은데 물론 안 되겠죠. 그리고 특별한 날에 가족들에게 선물할 때 전 웬만하면 항상 한국에서 가져온 걸로 준비해요. 이곳에서 장난감을 사준 적이 몇 번 있긴 한데 거의 중국산이라 전 좀 한국인 아빠 입장에서 특별한 날에 특별한 선물은 왠지 한국 것으로 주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지난번 택배 들어올 때 아이들 선물은 꽁꽁 숨겨놓고 있다가 이제서 풀었죠. 눈치 빠른 혜선이는 자기 선물도 있는데 안 주고 있다는 걸 아는 듯하고요. 며칠 있다가 혜선이 생일 선물 줄 때 혜선이가 기뻐하는 모습을 상상하니 저는 벌써부터 두근거립니다. 내 선물도 아닌데 가족들이 기뻐하는 모습을 보며 흐뭇해하는 게 아빠 마음이더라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에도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 것을 약속드리며 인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До свидания.
이제 나 이제. 할머니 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우리 혜민이 생일 축하합니다.
거의 집 다 털었네. 박수!